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제가 해마다 담아 먹는 귤 백김치입니다. 지금요, 귤을, 아우 예뻐라. 그러니까 귤을 씻어가지고 좀 물에 담갔다가 담가놓고 이제 귤 꼭지 부분을 동전 크기만큼씩 다 이렇게 도려내고 냄비에다 물 끓여가지고 귤을 데쳐내요. 끓는 물에다가 데쳐내가지고 그러니까 4조각에서 6조각, 이제 크기에 따라서 그렇게 내서 믹서에 갈아가지고, 올해는 제가 천일염을 좀 넣어봤어요. 그냥 이거 저기 뭐야, 액젓하고 천일염, 그리고 그냥 항상 넣는데 올해는 이게 마늘 생강을 이렇게 했습니다. 이게 덜 갈아져서 이렇게 됐네요. 먹어도 괜찮습니다. 이 귤 껍질이 귤보다 더 몸에는 <laughs> 좋다고 해서 이렇게 하면 뭐 풀 따로 할 것도 없고, 그러니까 저희는 해마다 이걸 담아 먹는데, 그러니까 그에 맛이 조금씩 틀려가지고 왜 그런가 했어요. 그랬더니 그러니까 신우님이, 아 이건 참 올해 참 이거 틀린 거 이것도 말씀드려야지. 그러니까 항암배추라고 이렇게 생긴 거를 저희가 심은 거죠, 이거. 그러니까 배추가 이제 저희는 이건 처음 해본 건데 좀 더 아삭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깊은 맛까지는 잘 모르겠고 처음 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아삭함이 있어서 아마 올해 귤백김치는 더 맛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. 그러니까 신우님이 제주도에 살기 때문에 귤을 보내줘서 할 때와 또 제가 사다 한 거하고 또 맛이 또 틀리더라고요, 제 느낌에는. 근데 얼마 전에 신우님이 그러니까 동창분들과 만남이 있어가지고, 그리고 또 다른 볼일도 있고 그래서 다녀가면서 또 한 박스를 가져왔어요. 그래 이제 반 정도 먹고 좀 남은 거를 제가 지금 이렇게 귤백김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<laughs> 우리 집에 지인분 이거 간 좀 한번 보세요, 어떤가. 그래서 이거 그냥 이거 간은 맞아야 되니까. 올해는 천일염을 좀 넣어봤거든요.
새콤한 맛은 나는 거, 젓갈 맛은 안 나고.
그래요? 젓갈을
그리 짠 맛은 없는데요.
싱겁지 않아요?
예, 싱거운 편에 속해요.
아, 그럼 응.
배추가 덜 절여졌지?
안 절여졌어.
응, 응, 응.
이거는 슬쩍 절인 거지. 왜 그러냐면은 이 백김치는 좀 아삭한 맛이 있어야지 되기 때문에 액젓을 조금 더 넣읍시다.
아,
그럼.
액젓이 낫겠어요?
까나리 액젓 넣을까? 이거 멸치 액젓인데 그냥 요 정도 넣고. 아니 여기는 항상 액젓으로만 했었는데 올해 그냥 천일염을 좀 넣어봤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조금씩 변화를 줘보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귤의 맛에 따라서도 이렇게 조금 틀리고, 우리 여기 <laughs> 저쪽 그러니까 쌉짝이라 해야죠. 거기서 어린 갓을 제가 뜯어왔어요. 그냥 저절로 난 거예요. <laughs> 이거는 저희가 농사 진 거지만 이거를 액젓을 조금 더 넣기 때문에. 근데 배추가 아삭한 것 같아. 드셔봐. 짜면은 또 백김치는 안 되니까.
거진 맞는 것 같은데?
그래요?
배추가 덜 절어졌기 때문에.
응. 이제 뭐 좀 이제 숨 죽은 연후에 또 이건 국물이 많기 때문에 간 봐가면서 조금씩 더 가감해도 되고.
응. 음. 음.
그러니까 쪽파하고 갓이 여기 하고 마늘을 항상 섞다가 이번에는 <laughs> 이렇게 팩에다가 마늘하고 생강을 그렇게 해봤죠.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백김치는 먹다 남으면 나쁘더라고. 왜 그러냐면 빨간 김치는 뭐 먹다 남으면 이렇게 찌개도 끓일 수가 있고 그런데 이거는 나빠. 그래서 그냥 잘게, 그리고 작은 걸로 제가 골라서 뽑아왔죠. 그러니까 어?
토토 간식. 토토.
토토?
어.
안 왔어요?
간식.
아, 저희는 알았어요. <laughs> 개 간식 달라고. 저기 홈바에 가서 고구마 쪄놓은 거 갖다 먹여요. 아, 나 뭐라고. 난 토토 받지라는 줄 알고 그냥. 아유.
저 사람은 자기만 줘.
아이, 안 준다는 게 아니라 좀. <laughs> 저 사람 잘 안 찍어주기 때문에. 그러니까 마실꾼 왔을 때 제가 이렇게 멀리서 온 마실꾼인데 먼저 살던 곳에, 응? 이웃분. 아, 진짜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안지가 오래된지도 모르고 그냥 좋아갖고 우리는. 나는 언젠가 내가 조금 힘들게 보였는지 돈 필요하면 빌려준다고 그러는데 나는 아니라고. <laughs> 속으로는 조금 필요했지만 아니라고 그냥 한번 그런 적이 가끔 이렇게 생각이 나요. 우리는 돈을 빌렸으면은 나는 더 멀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에 그냥 견뎠어요. 견디다 보니까 또 그게 다 잊혀지는 또, 아니 잊혀진다기보다는 그 문제점이 해결되는 시점도 왔고.
음.
응?
아니 이게 갓이 짜러 갖고 썰을 필요도 없고,
음. 그러네. 보기도 연해 보이고 먹음직스럽네.
이렇게 해서 꺼내놓고 먹으면 국물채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
색깔도 예쁘고.
<laughs> 그냥 이렇게 귤 백김치. 올해 틀린 점은 배추를 항암 배추 여기 이렇게 저도 잘라보면서 처음 이거 농사 짓는 거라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거 저거 뭐야, 올해 감이 주변에 흔해가지고 감 식초, 아 그거는 나중에 보여드리든지 시간이. 아,
감으로 가.
응? 감?
응.
덕희님 입에 맞았으면 나도 맞는 거지 뭐.
음.
응? 아 이렇게 하면 정말 너무나 보기도 좋고 맛도 이 귤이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야 색도 예쁘고 맛도 아주 상큼하고 좋은 거죠.
음.
네, 감사합니다.